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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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를 벌써 걸어버려? 아, 이따가 간다니까. 어, 아, 아.
모임?
아, 여보세요.
안녕하
어, 반갑고.
아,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반갑고.
예. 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모가지가 가가지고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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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오, 오,
<laughs>
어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야, 또 새로운 사람 왔다고 하루 하루토가 또
오.
어, 어려가지고.
지금 나한테 기싸움 건 거야?
어, 기싸움 건 거야. 제, 제
어, 맞아요, 맞아요.
와우.
아니요, 아니요.
스무, 제
지금 자세를
나 지금
스무,
고쳐 앉은 겁니다.
기싸움 당한 거야?
아니 제 스무 살밖에 안 돼.
와우.
그 이보님 한 명만 구해주세요.
예. 음. 야, 박찬우 한 명만 구해와라.
나 요즘 발로란트 안 했는데.
야, 박찬우 너 친구 많잖아.
아, 근데 솔직히 형 친구 많잖아. 빨리 구해와.
내 친구 하고 이뻐.
내가 구해, 내가 구했잖아.
내 친구 하고 이뻐.
나 너랑 친구 아닌데?
오.
싶어요.
<laughs>
<laughs> 나 오늘 나, 나 오늘 감재가 불러서 왔는데 왜 네가 나 못 친구래?
주세요 혹시? 어, 어, 내 친구는 아닌데 누, 누나야.
나도 끌려온 거야.
너가 불렀어야지 나한테.
어? 나도 감재가 불러서 온 거야.
그럼 이제 감재가 그러면 한 명을 더 부르면 되겠다.
그치.
열심히 찾아볼게요.
이게 맞지.
<laughs> 이게 맞지.
음, 열심히 찾아볼게요.
좋았다.
음.
그거야. 어?
애가 죽어가네.
아, 한 명 누구 있지?
근데 네 명인데 리포하면 안 돼?
<laughs>
아, 이 리포 중독자년.
<laughs> 아, 리포하자.
아니 근데 진짜로 이, 이뽀 형님 보면은 맨날 리포하고 있어.
아니 혼,
난 아침마다 리포를 해.
아, 그러니까 혼자 리포하고 있어.
난 프로게이머가 될 거야. 이미.
그러면 막내가 정하죠. 리포 할래, 발로 할래?
아. 예? 저 발로란트 업데이트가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예 노린 건 아닌데 리포 어떠십니까 그러면?
아, 너 정해.
핑맨 발로란트 하자고 해서 왔을 텐데.
아, 씨발.
아, 저 눈치 존나 없네. 아.
아 이거 아.
리포를 하면 감재가 말을 많이 해야 되잖아.
아니 아니
아니에요, 괜찮아요. 리포 하죠.
아니 리 아니 오히려 리포에선 저렇게 하면 죽어.
<laughs>
닥쳐 리포 중독자잖아.
안 돼.
어.
아,
어.
오랜만에 이뽀 에임 좀 볼까?
거기서 총 쏠 수 있어. 리포에서도 총 쏠 수 있다?
아, 오랜만에 이뽀 아스트라 좀 볼까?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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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포에서도 탄탄 총 쏠 수 있어.
돌아가고 있구나.
어, 리포 한다고 하면 악녀 언니도 올 텐데. 근데
어,
발로란트 해도
발로 안 땐 안 올 듯.
악녀님 불러서 발로란트 하실 것 같은데.
어, 어, 내가 악녀 부를게. 내가 게임하자 부를게.
아, 네, 형, 나 그 영상, 그 영상 보긴 했어.
대답.
형, 악녀님한테 연락하는 지 겁나 오래됐다며.
저 새끼 나한테 나한테 뭐지 랩 이런 것만 보낼 때만 연락했다가 이제 반응 좀 해주면 웅 이러고 끝남.
음.
<laughs>
<laughs> 대화를 이어갈 생각이 없네 그냥.
내 동생 하루토야. 이뻐 인사해. 오늘 동생 하기로 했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하루토입니다.
스무 살이래요.
진짜로?
아니.
예, 스무 살 같은 마음가짐으로.
아, 그런 느낌? 그럼 나도 공오년생 할게.
안 돼.
오.
하루토님 그거구나.
목소 아니 공오년
예?
트랜스 에이지구나.
어?
트랜스에이지?
영원히
뭐 트랜스포머임?
그게 뭐야?
이십 살로 살고 싶어서 이제 트랜스 에이지 하시는 거구나.
어, 맞지, 맞지, 맞죠. 예.
나도 할게.
어?
트랜스포머.
어?
그 트랜스 에이지라고 트랜스포머 왜 하는데?
<laughs>
근데 뭔가 어감 멋있어. 트랜스 에이지.
예, 이뽀님 혹시 술 드시고 오셨어요?
아니요.
<laughs>
그냥 잠을 좀 못 잤나 보네.
나 나폴레옹 수면병 중 수면 아니 수면
기분이 좀 좋네. 말을 존나 잘하긴 하다 진짜.
<laughs>
씨발.
<laughs> 한 명 언제 구해줘?
많이 배워갑니다.
아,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응. 응.
씨발.
에오.
애영? 갑자기 고양이가 됐냐?
에오. 이에용. 이에용 불러줘. 이에용. <laughs> 이에용. <laughs>
아니 뭐 목병신 하나랑 대가리 병신 하나랑.
이에용.
피터팬 증후군 병신도 있네 여기.
이용.
피터팬 증후군 병신이라니.
아, 그럼 병신 모임이네.
<laughs>
어 그럼
형은 형은 무슨 병신 할래?
아니, 핑맨이는 그냥 병신이야.
아 이제 그 <laughs> 씨발.
<laughs>
뭐, 야 뭐라도 붙여 이 새끼야.
쟤는 그냥 넌 늦었어 이미.
그건 욕이잖아 그냥. 알겠어?
음, 음.
확실히 덜 자고 오신 거 맞는 거 같은데?
에...
<laughs>
여기 F인 사람?
나, 나 구십구 퍼센트 F. 어떻게 공감해줘?
넌 T고, 넌 T고.
얘기해봐. 얘기해봐. 말해봐 뭔데? 그러니까 말해봐. 말해보라고 씨발 공감해줄 테니까.
아니 아니 애초에 지금부터 잘못됐어.
<laughs>
진정해. 어.
야, 나 T가 절대 공감 못할 만한 얘기 있어.
해봐.
뭔데요?
이틀 전에, 이틀 전에 울면서 일어났거든요?
어떤가요?
음.
왜요?
근데 그 꿈 내용 때문에 운 건데 내가 지디랑 태양이랑 셋이 친군데 갑자기 나한테 카메라 쥐어주고 촬영을 시켰는데 구도를 한 곳에서만 찍으면 어떡하냐고 촬영 아저씨들한테 혼나가지고 아니 유튜브에서는 원래 그렇게 찍는데 그러니까 너 몇 만인데?
음. 음.
그래가지고 이십만이요 하면서 울면서 일어났어. 어떤데?
음.
<laughs> 너 공감할 수 있어?
음. 음.
우리 이뽀가
아.
<laughs>
슬펐구나. 어. 우리 병신 같은 새끼 어쩌라는 거야. 그걸 왜 쳐 울고 지랄이야. 왜 우는 거야 그거 갖다가. 아, 야 내가 해줄게. 공감해줄게.
어.
야, 그럴 일이 평생 일어나지 않으니까 울 일 없겠다. 어때?
음?
어, 근데 그거 이제 해결책을 제일 해결책을 해준 거잖아.
그냥 나쁜 말 아니야?
도전, 하루토 도전.
아, 하루 해봐, 하루 해봐.
대성은 왜 안 나왔어요?
어, 다 튀잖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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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은 왜, 대성님은 왜?
왜 왜 왜 뺐어요?
어, 나도 몰라. 왜 안 나와줬을까?
음.
어, 나도 보고 싶은데.
아니 진짜
어,
혼날만 했네.
오늘 술 한잔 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어.
나 나도 취하고 와도 됨 혹시? <laughs>
<laughs> 아니,
아 그래?
아, 지분이 좀 있지, 아무래도.
사람 구해달라고. 야, 나 방송 중. 발로란트 할래? 아니, 내전은 아니고 오인큐긴 해. 시발놈이? <laughs> 빨리 오라고. 이 새끼가 나보고 너 포함 네 명 남자야? 이지랄하게.
맞다 해, 맞다 해.
<laughs> 뭘 맞다 해야 이.
그러게 여기 다 남자면 안 되니까 여자 한 명 구하는 게 맞겠네.
아니, 네가 여자?
어?
안녕하세요.
어, 멤버 야무진데? 안녕하세요.
아 형.
안녕하십니까.
형 안녕하세요.
둘 다 네가 좋아하는
어, hi hi.
어, 프린이나 반갑고.
남자들로만 구성해봤어.
어, 남자 오인 큐 가죠?
되나요? 아, 좋다.
아니라니까!
예. 남자 오인 큐 너무 좋다.
<laughs>
추 오인큐 좋다.
오케이.
추 오인큐.
어
아니
바로 끼겠습니다.
추큐 좋다.
뽀큐라고! 난 추가 없다고!
그만. <laughs>
어!
<laughs> 오!
빌려줘!
뭘
뭘
그렇게
빌려줘.
빌려줘?
취급할 거면 빌려줘!
뭘 빌려줘? 아니 내 거 나무위키에 자꾸 삼엔살이랑 이엔살이랑 싸우는 게 존나 웃긴다니까?
응.
버추얼 컨셉 상으로는 우린 평생 이엔살이야 컨셉이 있었어가지고 근데 그걸 내가 깨버렸거든.
트랜스 에이지.
아하.
스파 드랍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ow low low. Nice.
나이스.
음흠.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바로 커버하자.
얘도 있거든?
B 지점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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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늦었 늦었
음, 뭐라고요?
느낌 좋다?
느조시요?
늦어.
네?
아,
느낌 좋다?
늦어.
아 그, 그거지?
네.
어 깜짝 놀랐잖아.
어?
늦어.
한 명의 발음은 아무리 봐도 이상한데.
늦어.
<laughs>
늦어.
<laughs> 그, 어.
이빨 닥쳐.
그거 편견이야. 나도 늦어 쓸래.
안돼 안돼 안돼.
아, 말 이상해, 말 이상해.
와우, 나 방금 헤드 야무졌네.
안테나, 안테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형, 그거지?
좋은데?
상대 바이라운드인데?
이거지.
늦어.
나 형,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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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느낌 좋다.
아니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좋다.
지랄을 하네.
나 앞으로 저 나 앞으로 저 말 안 쓸래.
멈추지 마요.
좋다.
조, 조세 악센트 주지 말라고.
조다.
<laughs>
조다.
그래, 조다라 해라, 조다.
팀 조다.
팀 쪼다라 들리는 것 같은데 나만 그렇게 들리?
팀 조다.
넌 느조라 해, 느조.
늦어.
<laughs> 내가 봤을 때 이거 파일럿 문제가 맞는 것 같아.
그건
저 누가 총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말 말하는 사람 문제가 맞다 이거.
편견이야.
살죠 살죠.
설중 사이트.
천천히 해봐.
안설 안설.
하루야.
스파이크 설치.
네, 나갈 거야. 기다려.
눈을 가려주지.
네.
나온다.
나이스 컷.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Good good.
좋궁.
어?
아니 자꾸 <laughs> 저기 꽂혔어.
좋은궁.
꽂히셨어 왜?
좋궁.
오케이 오케이. 족궁 족궁.
좋았다.
음, 음, 음.
아, 여기까지 어떤데?
좋아요.
요가이.
좋은 것 같습니다.
딱 이겼을 때까지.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